이번 동영상에서는 피엔피닷컴의 편리한 업무 결재 방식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담당 업무 진행 시 결재가 필요한 경우 우측 상단 전자결재 올리기를 선택하면 전자결재 올리기 창이 나타납니다. 결재 라인이나 결재 순서 중 선택하여 기안할 수 있습니다. 결재 라인은 미리 결재 라인을 설정하여 저장해 놓고 필요할 때마다 편리하게 불러와 이용할 수 있습니다. 결재 라인 설정은 결재 메뉴의 결재 라인 설정 옵션에서 가능합니다. 결재 순서에서는 결재받는 순서를 즉석에서 설정하여 바로 기안할 수 있습니다. 저를 결재권자로 지정하여 기안해 보겠습니다. 각각의 결재 요청은 결재권자의 알림에 자동으로 보여지므로 그 알림을 선택하면 바로 결재 메뉴로 이동하여 결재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결재를 검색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검색은 기안자나 결재권자의 기준에서 이루어집니다. 결재 메뉴를 선택하면 사용자가 결재권자로 지정되어 있는 결재 대기 업무 목록을 우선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우측에 있는 승인이나 반려를 선택하면 결재권자가 승인했거나 반려한 결재 목록을 보여줍니다. 이번엔 기안자의 기준에서 보겠습니다. 결재 요청은 기안자가 결재를 요청한 업무 목록을 보여줍니다. 승인이나 반려는 기안자가 기안한 결재 업무 중에서 승인을 받았거나 반려된 업무 목록을 모아 보여줍니다. 세부 검색 옵션으로 좌측 상단에 직접 입력창에 업무명을 입력하거나 우측 상단에 기간 설정 옵션을 이용해 원하는 조건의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결재권자의 기준에서 결재를 승인한 업무 중 휴가에 관련된 최근 삼십 일 내 결재 업무를 찾아보겠습니다. 이번엔 기안자의 기준에서 결재 관련 업무 중 반려된 전체 기간 내 업무를 찾아보겠습니다.